어딨어,
야, 달 두 명, 야, 달 두 명. 야, 스나랑 라파 하나 피. 야, 스나.
붙어봐. 하나, 둘, 셋, 고! 정면칼, 정면칼, 정면칼.
야, 일찍 쩐다, 야.
아, 1대, 1대, 1대.
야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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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, 포, 포. 머리 짜오.
필인데? 녹두 삼아봐.
삐꾸세, 삐꾸세, 삐꾸세.
야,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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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아, 나 펑.
삐꾸세, P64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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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60.
허리 다운, 허리 다운.
삐꺼, 삐꺼.
이게 전남 밑에 중통 앞.
중통, 중통.
중통이랑, 이기 안에 중통이.
중통, 아, 씨발, 쏘리, 쏘리. 누가 맞는 누가 있네. 알았어?
중통 다운.
중통, 아, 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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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. 이기 다운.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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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
뭐가.
잘 가.
나이스, 나이스. 스나 다운이야.
알아. 쇼전지, 쇼전지. 나이스.
나이스. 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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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자. 격자들, 격자들.
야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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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그냥 다 먹어, 그냥 다 먹어.
피해라, 왼쪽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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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그냥 돌아가, 소리, 그냥 돌아가, 소리.
꼭꼭꼭꼭.
그냥 소리 가서.
제 피 몇이지? 피 깜짝 놀라는데?
30, 30, 33, 30.
왔다.
설하라고.
아니나?
그냥 설하라고. 설해야 된다고. 아니, 설 좀 먹어야 된다니까?
아, 왔다, 왔다, 왔다.
와, 잠깐만.
아.
좆됐다, 이거. 다운.
야, 근데 너 어디 갔다 왔냐?
라플들이 들어가야지. 내가 왜 몰라.
야,
동기, 동기.
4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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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기.
동기가 백창이 중통, 백창 중통. 백창까지.
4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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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기. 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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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,
야, 앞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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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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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창.
1문, 1문.
일문벽, 일문벽, 일문벽.
바닥설이다, 우리.
아, 앵글 나가, 앵글 나가, 앵글 나가, 앵글 나가, 앵글 나가.
알았어, 알았어. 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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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, 필, 필.
일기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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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나이스.
나이스.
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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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바닥클이다. 야, 은현아. 아니야, 설하면 안 돼, 설하면 안 돼.
왜냐면 피해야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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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설이야, 삐설이야. 형, 빨리 돌아야 돼.
나이스. 피해 하나 더 있어. 피해 하나 있어.
상기, 상기, 상기.
피해 하나.
상기 필이야, 그거.
나이스.
가자, 은현아, 가자.
야, 스나 P10, 스나 P10, 스나 P10.
돌다 가자, 돌다 가자.
중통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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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통합.
스나 P10이야.
나이스.
하나 더.
중통 봐줄게, 중통 봐줄게.